아는데. 아니, 줌이 자꾸 인터페이스를 바꿨어갖고, 내가 몰라서가 아니고. 어, 컴퓨터 멀쩡하게 잘한다고요. 어, 그걸 못해서 그렇지. 무식이냐, 저거. 모바일을 잘 못해서 그렇지. 나 사설시조죠. 갈래? 사설시조. 성격, 서정적 애상적. 주제, <clears throat> 임에 대한 그리움. 특징. 첫 번째, 열거법 활용하고 있고요. 임을 따라가겠다는 의지 강조. <clears throat> 두 번째, 자연물과 화자의 처지를 대비해서 나타내고요. 세 번째, 대포의 형식을 활용해서 리듬감을 드러냅니다. 음. 갈까 보다 말까 보다는 자, 인간의 이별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따라 나설 것인가? 적극적으로 따라 나서면 서경별곡의 화자 같죠. 어, 말 것인가 망설이지만 결국에는 따라 나설 수밖에 없다 하는 화자의 마음이 드러나는 거지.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. 그러면 안 돼, 얘들아. 화자는 <laughs> 사랑 때문에 내 모든 것을 때려치우고 따라가는 건 아니지. 사랑은 사랑이고, 떠나간 사랑은 새로운 사랑이 덮어주는 거야. 지금 <laughs> 화자는 임에게 가는 길이 아무리 멀고 험하다 해서 임을 따라가겠다는 적극적 의지를 표현하고 있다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갈까 보다 말까 보다.
지금 일단 이런 마음이 들었잖아. 그럼 따라가면 안 돼. 아니, 진짜. 그냥, 어, 따라가야지? 딱 이랬을 때 따라가는 거지. 어, 갈까 말까. 그, 말아야 되는 이유가 있잖아. 그런데 남자 하나 바라보고 따라간다고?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. 하지만 얘는 망설이죠. 그러면서 뭐라 그래? 임을 따라 아니 갈 수 없네, 이카제. 무슨 말이야? 따라가는 아거든. 하, 답답한 아거든. 자, 화자의 망설임 제시. 임을 따라 아니 갈 수 없네. 자, 반복을 통한 강조가 드러나는데요. 그 뒤에도 나올 거라서. 반드시 따라가겠다. <clears throat> 는, 자, 화자의 의지가 드러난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끊고 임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근데 뭐, 이런 마음 들 때가 좋은 거지. 나이 들어봐라, 씨. 자, 오늘 가고 내일 가고 모레 가고 글피 가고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곱잡아 여드를 파리 신기를까지. 자, 얘들아, 오늘, 내일, 모레, 글피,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곱잡아요. 여들의 80리까지 쭉 뭐 하고 있어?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 거 보이세요? 숫자 커지고 있죠? 무슨 법? 점층법 있다고 보시면 되죠. 자, 요런 점층을 통해서 또 뭐 하고 있어? 자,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래도 나는 뭐 하겠다? 임을 따라 나서겠다. 하는 마음이 <laughs> 드러난다. 아, 님들은 그걸로 적으세요. 님들은 표준어로 적으세요. 저는 그냥 제가 알아서 이모티콘 채팅어로 쓰지만. <laughs> 자, 그래서 요거 의지를 강조하고 있다. 체크해 주시고. 자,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더 봐야 될 건 무엇이다? 이 80리다. 자, 이 80리는 실제 80리라기보다는 화자가 감내해야 할 고난의 정도를 이야기한다.
<clears throat> 강조하고 있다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어, 이모, 또 언제 와? 백반 자면 올 거야 할 때 이 백반 같은 느낌. 진짜 백밤 잔다고 내가 가진 않을 거잖아. 어, 석 달 열흘 만에 내가 한우리 만나러 가진 않거든? 그거보다 더 걸릴 수는 있어. 제가 너무 바빠서요. 자, 그런 어떤 그 백밤의 의미가 뭔지 알 것 같지? 어, 그것처럼 이 80리의 의미가 뭔지 알 것 같지? 실제 80리 아니라는 겁니다. 실제 80리라기보다는 어, 야가 그 가기 위해서 얼마나 멀리 가야 되는가 또는 얼마나 오래 가야 되는가를 나타낸다고 보시는 게 맞죠? 자, 그 뒤에 다 뭘까일지라도 임을 따라서 아니 갈 수 없네. 증가지, 만가지, 창, 칼, 도끼까지 닥친다 하더라도. 자, 층가지, 만가지, 창, 칼, 도끼 다섯 개를 뭐 하고 있노? 나열하고 있죠. 나열하니까 무슨 법? 열거법. 나열하면 무슨 법이라고? 그렇지. 열거법이라고. 자, 그래서 아이, 너희가 마음으로 대답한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어떠한 부정적 상황이 올지라도의 뜻이죠. 이 열거법을 사용한 뜻은 죄송해요. 즉, 무슨 말이야? 고난을 감수하고서라도 나 임 따라갈래. 나 임 사랑하고 따를래. 의 뜻입니다. 자, 요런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. 내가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난 너 따라갈 거야. 난 너 사랑해. 이런 뜻입니다. 네, 스토커는 아니고. 자, 임 따라 아니 갈 수 없네. 지금 뭐 하고 있노? 자, 요거, 요거, 요거 반복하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? 임 따라 아니 갈 수 없네 있었죠. 자, 한 번 더 말함으로써 화자의 적극적 의지가 보인다.
캐치해봐 주시고요. 나무라도 은행나무, 은행나무. 자, 부러움 1. 화자가 부러워하는 대상 첫 번째 은행나무였고요. 왜? 은행나무는 음양분하여 마주서고 돌이라도 망부석은 암수 따라서 마주섰는데 은행나무는 님과 마주서서 서로 쳐다보고 있고 망부석도 임을 바라보고 있잖아. 그러니 두 번째 부러움은 망부석으로 보시면 되겠죠? 암수를 따라 마주 서는 데까지 끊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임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. 내 팔자 왜 그리 주책 없어? 간 곳마다 있어야 할 힘 없어나 못 살겠네. 끊고 임과 함께 있지 못하는 처지에 대한 한탄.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한번 끊어갈게요.